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날씨가 너무 더우신 거예요. 여러분 진짜 더위 조심하셔야 돼요. 진짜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물 많이 드시고 드라마 많이 보시고. 벌써 이번 주가 우연일까 마지막 회인데요. 우연일까 칠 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용주야! 이용주!
강우영, 웃지 말고 잠깐 거기 있어봐.
음.
야, 지금 여기 있으면 어떡해. 집에 가.
싫어, 안 가.
아, 그것도. 어? 왜 저래?
오늘 아침에 우리 엄마 만나서 많이 놀랐어?
내가 너무 치명적인 게 문제지 뭐.
맞아. 네가 치명적인 게 문제야.
야, 여기서 네가 이렇게 인정해버리면 책임 소재가 애매해.
또 왜?
미친. 아이, 고기, 고기 굽고 있어. 그만 가.
아, 아. 남의 집에 저렇게 날리면 어떡해.
비행기 날리잖아.
그러니까 그걸 왜 여기서.
아, 저기 구영이 엄마도 있는데 저거 또 하면 어떡해.
나 이제 다 안 잡.
아우, 아우! 아.
만나는 사람.
걔가 먼저 저 꼬셨어요. 제 연애가 망해서 기쁘다고. 키스도 지가 먼저 했어요. 막 바다도 데려가서는 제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강우영이 좋다고 좋다고 해서, 그래서 그렇게 멋지고 잘난 강우영이 꼬시는데 어떻게 안 넘어가요.
앉아, 앉아. 귀여워, 홍주 잘해. 귀여워. 어머니 그냥 받아주세요. 너무 귀여워.
그쪽 때문에 우리 후영이가 얼마나 많은 걸 잃게 될는진 생각해봤어요?
그렇게 머리 좋은 애가 계산 때려서 결정한 건데 그것들보다 제가 더 값어치 있다는 거 아닐까요?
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상추도. 저걸 또 보게 하네, 또. 아우.
난 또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너 떠난 후에 알아야 돼? 너도 똑같아. 너도 원래
더 말하지 마.
응.
너도 원래 그냥 떠나는 애였다는 거 내가 잠시 잊고 있었어.
진짜 어떡해. 어떡해. 아, 또 술을 또 진탕 마셨네, 또. 아니, 아니, 나도 해도 술을 마셔. 어머. 아, 맛있겠다.
그러니까 너 자세부터가 글러 먹었다고. 자기가 그렇게 그 사람들을 쫓는데 뭐 인사도 안 하고 가서 자긴 그게 마지막인 줄 몰라서 너무 무섭다고. 작별 인사 가고 싶대? 뭐 그럼 계속 기다리지 않아도 될 거라고.
잘 가라! 잘 가라, 강우영. 반가웠다.
맞아, 홍주도 계속 인사했어. 잘 가라고.
그럼 안녕. 잘 가라.
사람마다 유독 아픈 게 있잖아.
저는 내내 그리워했나 봐요. 내내 보고 싶었나 봐요.
참,
아,
보고 싶다.
그냥 제발 살게 해주세요, 어머니. 제가 이렇게.
엄마 먼저 들어가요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어머, 뭐야, 왜. 아,
괜찮아? 왜 그렇게 뛰었어? 내가 너한테 갈 건데.
강우영.
에필로그.
인사도 안 하고 갔어. 내일 봐. 이거 갑자기 미국 튀어나오자니까?
어, 어,
어렸을 때는 그런 날이 많았다. 나, 나 여기가 좀 아픈 것 같아. 지금 겪는 감정의 이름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겠는 날.
아, 아. 공주가 울잖아. 팔아 보겠습니다. 마지막 화 보겠습니다.
추운데 이러고 오면 어떡해.
너 빨리 보고 싶어서.
왜 나한테 화 안 내?
화 안 났으니까.
오.
미안해.
네가 뭐가 미안해. 내가 더 미안해. 내가 내 불안을 네 책임으로 돌렸어. 강우영, 좋아해. 너 좋아해.
알아. 근데 내가 너보다 더 좋아할걸?
아!
아니야. 내가 더, 더, 더 좋아해.
애들이 너무 예쁘세요.
라면 먹고 갈래?
이거.
그래, 이거 끓여줄게.
으악! 그건 너무한데?
왜 이렇게 가까이 와?
꼬시지 마. 자꾸 기대하게 되잖아.
아, 또! 몰긴데. 헉, 맛있겠다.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감바스에 삼계탕에 라면까지.
왜? 네가 있는 사진에 나도 함께 있는 거.
아,
이거 내 꿈인데 이룰 수 있으려나?
하고 싶은 거에 다 홍주가 있는 거야. 아,
어, 어.
다 예견된 일이지만 재밌다.
라면은 더 먹고.
그럼 라면 먹고 양치하고 나면 안 나죠?
나도.
홍주가 귀여움으로 이겨버려. 귀여움으로 엄마를.
왜 자꾸 따라오죠? 그냥 백 대표님이라고 부르죠.
그건 너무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나요? 저희 사이에?
우리가 무슨 사이인데요?
후영이를 사랑하는 사이? 저 후영이 많이 좋아하고요. 앞으로 강우영 어머니도 좋아할 예정입니다.
귀여워. 어머니 잘 좀 봐주세요. 그래, 농구가 나와줘야 돼. 좋아했네, 좋아했어. 신경이 계속 쓰이잖아.
야, 오면 뭐하냐? 따라가지. 너무 예쁘다.
좋아했네, 좋아했어.
너한테만 말한 거라고. 엄청난 거 뭔데?
말 안 해.
뭔데?
안 해.
안 해?
응.
안 해? 안 해? 어? 안 해? 사랑해, 이홍주.
세상에 너무 간지러워요. 설레서.
너랑 소송을 할 참이거든.
아,
어떤 엄마가 자기 아들 인생 망치는 걸 가만 놔두겠어.
어떤 엄마가 아들한테 소송을.
이러셔도
급하게 준비했어요.
아, 이건 너무 진부하세요.
이건
음카를 주시는 거예요?
나는 후영이랑 같이 와요, 미국.
그래도 쌤은 너 걱정 안 돼. 응? 꽤 괜찮은 답을 찾으면서 여기까지 오는 거 내가 다 봤어. 이홍주는 선생 김복남한테는 항상 자랑스럽고 내 교직 인생 통틀어 제일로 아끼는 제자야. 자부심을 가져.
쌤.
아니, 그래서 누군데 이번에 만나는 남자가?
쌤도 기억하시려나? 저랑 같이 학교 다닌 강우영이라고.
가, 가, 강, 강우영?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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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애제자 수, 수학 천재 강우영? 걔가 너를 왜 만나?
아니, 너무 감동스럽다가 눈물이 쏙 들어가네.
아, 걔 널 찾았을 건데, 어? 아니, 씨, 나.
보내줄 것 같다, 그치? 홍주가 보내줄 것 같다.
나는 너 없이 안 될 것 같아. 너랑 또 떨어질 자신이 없어. 같이 가자. 홍주야, 나 좀 봐봐.
후영아, 나 너 좋아해. 나도 너랑 떨어져 있기 싫어. 근데
알아. 너한테 소중한 것들이 다 여기 있는 거야. 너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들 다. 오다 주웠어. 우리가 이 책에 담긴 추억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이걸 버려? 홍주야, 계속 잘 부탁해. 내 꿈. 왜 자꾸 울어?
아,
나 다시 올 거야. 너가 사는 세상으로 내가 올게. 그땐 정말 나 안아줘.
왜 내 꿈을 잘 부탁한다는 말이 왜 이렇게. 어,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. <laughs> 제 감정을 모르겠어요. 팔월에 크리스마스다. 팔월에 크리스마스야.
뭐야?
눈물이 쏙 들어가세요. 눈물이 쏙 들어.
가라. 전화해.
공항으로 오겠지, 홍주가? 아우, 가기 싫어. 아우, 가기 싫어. 너무 가기 싫지, 후영아. 뭐야? 홍주가 같이 가게? 왜, 뭔데? 어, 뭔데?
이형주,
강우영이네?
너
연차가 너무 많이 남았더라고. 이번엔 네가 나 가이드 해주는 거다?
아!
강우영, 이거 우연 아니다. 내가 너 찾아낸 거야. 너 구하려고.
덕분에 살았다.
얼마나 꾹 참고.
사는 동안 우리에겐 얼마나 많은 우연이 일어날까?
분명한 건 모든 우연 앞에는
우리의 운명적인 선택이 있었다는 것. 운명일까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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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발 다친 거였다고?
어, 덕분에 살았어요. 어, 저기 발 괜찮... 우리가 만나 사랑하게 된 건 우연일까? 내 인생 첫 해외여행을 후영이 너랑 같이 가게 될 줄이야. 그것도 미국으로. 아, 너무 떨려.
피자 진짜 안 받았어? 야, 피자 못 받으면 못 가?
있어야 돼? 나 이제 못 가나?
못 가. 혼자 따로 와.
애더라. 아. 아. 수많은 우연을 지나 운명이라고. 수많은 우연 속에서. 그래서 제가 요즘에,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. 선택은 내가 하는 것이다. <laughs> 나의 모든 상황과 나의 모든 것은 나의 선택으로 인한 것이다. 제가 요즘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<laughs> 수많은 우연 속에서 그래도 선택한 거예요, 서로를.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, 정말 가볍게 시작했다가 예, 결국 눈물까지 흘리고 마네요. <laughs> 아, 그 내 꿈을 부탁한다는 말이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, 어. <laughs> 저는 이 머리보다 그냥 눈물부터 나버리니까 그 홍주를 위하는 마음이 너무 느껴져가지고. 아시죠? 홍주가 맨날 엄마도 보내고 이모도 보내고 방준호도 그렇게 보내고 뒷모습만 쫓아가고 따라갔는데 이제 다 커가지고 이제 후영이랑 같이 두 손 잡고 가시는 거야. 너무 감동되잖아. 둘이 미국으로 가버렸어. 좋겠다. 나도 미국 가보고 싶어. 저 미국 안 가봤거든요. 저도 미국 가보고 싶거든요. 한 달 동안 너무 행복하게 또 설레게 또 울컥하면서 <laughs> 감동하면서 드라마 재밌게 봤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미방분이 뜬 거예요.
강우영, 너 잠깐 눈 감아봐.
나한테 또 무슨 짓 하려고? 알았어, 알았어. 아이.
이제 눈 떠봐.
어. 어.
여기 네 이름.
두 사람의 꿈인 거야, 두 사람의 꿈.
놀랍지? 감동도 무지 받았구만.
어, 무지.
후영아, 그날도 나한테 네 꿈 얘기해줘서 고마워. 선뜻 준 것도. 나 아주 재밌게 일하고 있고 이 일을 아주 좋아해.
아.
내가 준 건 아닐걸? 너 강제로 가져간 거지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래서?
고맙다고.
어머.
고마우면 음, 네 월급의 오 퍼센트?
내 월급의 오 퍼센트면 꽤 되는데? 금액을 올리시겠다?
음.
어, 제법인데?
너무.
어?
아. 이걸 왜 편집하신 거야? 아니, 이 좋은 거를 왜, 진짜 왜. 아. 아니, 너무 장면도 너무 예쁘고, 이 꿈서사에 너무 중요한 얘기잖아요, 이거. 아시죠? 너무 억장이 무너진데 너무 또 벅차. 이 양가감정. 너무 아쉽습니다. 본방에서 못 본 거 너무 아쉽습니다. 이렇게라도 봐도 좋긴 한데. 마지막 회에서 이 장면이 제일 최애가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백 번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?